다니엘194 후엠아이 22.12.10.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3절 말씀. 심령이 가난해야 나의 실상을 알 수 있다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 눈을 열어서 저의 실체를 보게 하시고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가 아니고는 회개도 할 수 없고 제 자신을 바라볼 수도 없습니다. 아버지가 아니고는 내 죄를 사함을 받을 수도 없고 이 세상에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티끌 같은 존재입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만 의지하고 아버지만 바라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